당신이 마시는 물 정말 깨끗할까요? 우리가 마시는 물 한 잔에 진통제, 호르몬, 농약, 플라스틱까지 들어있다고? 과학자들은 이미 경고했습니다. 이 미세한 독소들이 호르몬을 교란하고 내분비계를 망가뜨리며 심지어 암과도 연관될 수 있다고요. 하지만 육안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는 침입자들, 당신의 물은 과연 안전할까요? 다행히 최신 정수 기술이 등장했습니다. NSF401 표준 필터로 이 유해 물질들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마시는 물 그냥 마시지 마십시오. 보이지 않는 것까지 안전하게 당신의 건강을 위해 더 나은 물을 선택하십시오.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임찬수의 좋은 물의 치유 능력을 펼쳐보십시오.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만나요.